일월 일일자 인사이동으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시는 분이 송별 인사하면서 그동안 고맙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동안 많이 도와주지도 못했는데 고맙다는 인사에 미안한 마음이 앞섰어요. 평소에 자주 사용하지 않는 게 고맙다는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을 남다른 존재로 만들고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고맙다는 단어를 들었을 때 기분은 매우 좋았지만 그런 이야기를 들을 만큼 한 일이 없었기에 쉽게 뱉을 수 없고 오히려 낯간지럽다고 생각했어요. 고맙다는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을 남다른 존재로 만든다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평소에 고맙다는 표현에 인색하고 아는 사람은 아는 사람이라 쑥스러워 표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올 한 해 내가 먼저 동료에게 고맙다고 말하거나 고맙다는 말을 들은 횟수가 기억이 나지 않아요. 가까이 있는 사람일수록 그 사람이 아주 고맙다는 걸 표현을 해야 하는데 친하다는 생각으로 오히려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한 것 같아요. 무언가 표현만 해줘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인다는 것을 알고 그 표현을 듣게 되면 서로가 서로에게 꼭 필요한 존재임을 느끼게 되어요. 힘든 과정에서 고맙다는 인사는 서로를 믿고 돕는 분위기를 만들게 되어요. 주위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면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이 원하는 것도 얻는 데 도움이 되어요. 고맙다는 표현이 닭살 돋는 말이라 피한다고 하지만 때로는 그 말 한마디가 절실한 시기도 있어요. 생각한 내용을 말하게 되면 상대방에게 더 고마워질 수 있고 우리가 이 세상을 이만큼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수많은 고마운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날씨가 이렇게 추워지면 사람의 온기만큼 뜨거운 것도 없어요. 항상 함께하고 있지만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감사함이 한순간 물밀듯이 벅차오르는 순간도 있어요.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것들에 먼저 감사하다는 말을 건네는 삶을 살아야겠어요. 머릿속으로만 맴도는 감사하다는 말을 꺼내야겠어요.
세상의 모든 일에는 양면성이 있다고 하지만 먼저 고맙다고 표현하면 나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지게 되어요. 얻는 것이 있으면 손해보는 것도 있지만 세상에 칭찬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으면서 격려를 함께 하고자 좋은 이야기를 하게 되어요. 말도 아름다운 꽃처럼 그 색깔을 지니고 있듯이 감사하다는 표현을 자주 사용해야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되어요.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고마운 사람이 옆에 있고 고맙다고 표현할 수 있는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